안녕하세요. 저는 인터티비의 발렌시아 박시아입니다. 오늘은 신신 브라더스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그런 별명으로 저를 묶은 그 피디 분한테 좀 이렇게 항의의 말을 하고 싶고요.
네.
어, 일단 남자랑 굳이 둘이 끼고 싶지 않고 또 그러니까 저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laughs> 저도 이제 새로운 이제 후배와 함께 그 촬영을 하잖아요.
왜요? 네. 음.
근데 워낙 어쨌든 저희 사이에서는 대본 읽는 남자로 굉장히 유명했으니까 저도 기대감이 <laughs> 상당히 큰데 어떤 면에 다른 면에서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오늘 좀 같이 한 재밌는 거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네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대본 읽는 남자 신동현 기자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본 읽는 기자 신동현 기자입니다.
저걸 저렇게 자신 있게 <laughs> 말할 수 있는 것도 웃긴 거지.
저는 근데 오늘 선배님이랑 함께해서 되게 기분 좋게 왔어요.
기자님이 사실 매번 정지훈 기자님이랑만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정지훈 기자님 말고 다른 기자님이랑 하면은 더 잘할 것 같다, 자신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음. 오늘 좀 더 그 지옥을 한번 맛보여주고 싶고요. 일단 그래야 <laughs> 저렇게 한가한 소리를 안 하니까 얼마나 준비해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의 케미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자, 지난 라운드 결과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빅식스 중에서 맨유와 아스널을 제외하고 다 승점 삼 점을 획득했어요.
네. 네. 어, 칠 라운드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변이 없었던 라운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네.
먼저 선두 리버풀은 바이날둠의 행운의 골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게 칠 연승 승리하면서 칠 연승을 구가했고, 맨시티는 에버턴의 삼 대 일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음.
그리고 토트넘과 첼시도 사우스햄튼과 브라이튼에 승리했고, 어, 제일 눈에 띄었던 경기는 레스터와 뉴캐슬의 맞대결이었는데요. 레스터가 오 대 영 대승과 함께 삼 위 오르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어, 그리고 다른 경기들도 살펴보면 아스톤 빌라와 번리, 그리고 웨스트햄 유나이티드가 각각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고, 강등권 대결이었던 울버햄튼, 울버햄튼과 왓포드의 경기는 울버햄튼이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어, 이번 시즌 리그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음. 네, 왓포드는 이제 어떡하죠? <laughs>
<laughs> 일단 시즌이 아직 칠 라운드까지밖에 이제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이제 속단하기 힘든 것 같고요.
음. 네.
좀 뭔가 저번에도 우리가 순위를 얘기하면서 말했지만 되게 조밀조밀하게 있잖아요, 팀들이.
음.
그래서 사실 한 이 연승만 해도 이게 또 순위가 금방 올라갈 수 있는 정도는 되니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왓포드 같은 경우는 아스날을 상대로 굉장한 경쟁력을 보여줬잖아요.
그럼요.
네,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승부 예측의 경기였죠.
네.
맨유와 아스날의 경기인데 무승부를 예측해야 했어요.
네. 네.
제가. 너무 아쉽네요.
음, 어떻게 예상하셨었죠?
맨유가 이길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틀렸죠, 완전히.
네. 네. 근데 저도 뭐 이렇게 반성을 한 <laughs> 라운드가 됐어요.
<laughs>
왜냐면 이게 저희도 예측을 했잖아요.
음.
근데 이제 누가 더 못하냐의 싸움으로 갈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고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아스날 팬이 아니었으면 아, 비겼다고 했을 것 같다.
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한 이 대 일 정도로 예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아, 뭐 정말 못하더라고요.
아.
둘 다 뭐 결점을 더 찾기 쉬울 정도로 어쨌든 그런 매치가 됐고 좀 그래도 저는 아스날이 그나마 얻은 게 있다고 생각하면은 뭐냐면 올드 트래포드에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그래도 승점을 따내면서 그래도 이제 홈 경기를 치를 수 있잖아요, 맨유를 상대로.
음. 음.
근데 그 부분은 그래도 나중에 좀 승점을 쌓는데 그래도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음. 아스널이 항상 이 실점을 하다가 맨유와의 경기에서 일 실점을 했어요.
네. 네. 아니 그게 크게 의미가 없잖아요. 네.
축하드린다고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맨유 얘기를 또 이따가도 제가 또 심도 있게 예,
안 나올 거예요.
음.
하려고 하니까요. 좀 기대, 기대해 주시고요.
안 할 거예요.
일단 이 결과를 맞춘 분들에게 저희가 선물을 드리잖아요.
네. 음.
그래서 메일 주소를 좀 확인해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메일 확인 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오늘의 승부 예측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간 EPL 팔 라운드의 승부 예측 경기는 바로 개막 후 팔 연승에 도전하는 리버풀과 또 지난 경기 뉴캐슬을 상대로 오 대 영 대승을 거둔 이 레스터 시티의 경기입니다. 아, 정말 이번 경기는 더 예측하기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먼저 리버풀부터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네, 칠 연승을 달리면서 단독 일 위 자리를 공고히 한 리버풀인데요.
음.
예상외로 리버풀이랑 셰필드가 치열하게 공방전을 주고받았어요.
네.
그래서 그래도 약간 행운이 섞였지만 승리라는 결과를 갖고 오면서 강팀의 면모를 과시한 리버풀이고요.
음.
셰필드전에서 보-, 보여줬던 아쉬운 골 결정력을 좀만 더 보완하면 레스터 시티한테 충분히 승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단점을 하나 꼽으면 주전이랑 벤치의 격차가 좀 기량의 차이가 난다는 점인데요.
음.
게다가 팔 라운드가 달려오면서 로테이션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서 주포들이 체력적으로 지친 모습을 보이는데 이때 상황을 바꿔줄 수 있는 교체 카드가 많지 않은 게 불안 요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리버풀이 기다리는 경기들이 참 많죠.
그렇죠. 이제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중간에 껴 있습니다. 이번에 어쨌든 홈 이 연전이긴 하지만 잘츠부르크전을 치러야 되거든요.
음. 어.
그 우리 황희찬 선수가 나오는 경기인데 문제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폴리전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리버풀이 십육 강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잘츠부르크를 무조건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리그 레스터전이 부담스럽기도 하겠지만 일단 칠 연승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잘츠부르크전에 좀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근데 문제는 이제 일정이 너무 빡빡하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삼 일 오전 네 시에 잘츠부르크전을 치르는데 레스터전이 오 일 오후 열한 시예요.
어. 네.
그러니까 삼 일도 되지 않아서 모든 두 경기를 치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로테이션은 불가피한 상황이 됐습니다.
와.
일단 신동현 기자가 말씀해 주신 대로 로테이션 자원들을 그렇게 많이 활용하진 않았었어요, 리버풀이.
음.
그래서 마누라 라인도 계속 가동이 됐었고, 뭐 핸더슨이라든지 파비뉴, 바이날두 이런 선수들이 계속 쭉 나왔고, 특히 포백은 정말 이제는 좀 지쳐, 지치지 않았을까 했을 정도로 좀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이게 셰필드전에서도 좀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좀 체력적으로 좀 지쳐있는 부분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리버풀이.
음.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쨌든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 넘어야 되는데, 어쨌든 어려움 속에서 클롭 감독의 어떤 기지가 좀 필요해 보이는 그런 이 연, 이 연전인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 리버풀을 상대하는 이 레스터 시티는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십오 십육 시즌의 레스터를 다시 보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음, 그때 생각하면은 어쨌든 스쿼드적으로만 봤을 때는 더 조금 더 완성도가 높아진 것 같긴 해요.
음.
그리고 이제 과거에 리버풀 감독이었던 로저스 감독이 오면서 조금 더 짜임새 있는 팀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레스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보면 리버풀과 레스터가 일 위와 삼 위인데 양팀 다 시즌 일 패밖에 거두지 않은 팀이거든요.
맞아요.
일 패끼리의 만남, 참 부러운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레스터 같은 경우는 맨유전 패배를 <laughs> 제외하면 네, 대단한 팀이에요, 맨유가.
네. <laughs> 그럼요.
네, 네. 그것만 제외하면 무패예요. 그래서 사 승 이 무 일 패로 지금 삼 위까지 올라갔는데, 일단 원정 경기인데 레스터는 리그 원정에서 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강팀들하고 경기가 많았어요.
아.
그래서 무승부를 거뒀을 땐 첼시하고 일 대 일로 비겼고, 맨유를 상대로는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음. 네.
근데 맨유 얘기하실 때마다 되게 웃으시네요.
<laughs> 너무 재밌는 팀이잖아요.
<laughs> 네, 아직까지는 좋은 얘기 제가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이게 당근을 먼저 드리고 채찍은 나중에 휘두르니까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일단 그래서 최근 뉴캐슬전에서 뭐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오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어요.
네. 어.
정말 오 대 영이라는 숫자는 이피엘에서 아무나 하는 그런 스코어는 아닌데, 레스터가 주전 선수들의 고른 활약에 힘입어서 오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음.
슈팅이 열세 개 나왔는데 그 중에 다섯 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순도가 높았던 공격이라고 볼 수 있겠고, 점유율도 칠십 퍼센트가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높았는데, 일단은 리버풀을 상대로 좀 리버풀이 좀 그래도 균열을 좀 보였거든요.
어. 네.
근데 레스터에는 바디라는 선수가 있잖아요.
음.
좀 기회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이따가 제가 예측을 할 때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레스터가 이번에 좀 리버풀을 제동을 좀 걸 절호의 찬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역대 정적은 좀 어떻게 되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리버풀이 홈에서 워낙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그리고 레스터가 맨유전에도 보면 아시겠지만 좀 강팀과의 뭐 원정 경기에서는, 아, 네, 제가
음. 감사합니다.
아.
말 실수를 했네요. 네.
<laughs>
빅클럽과의 경기에서는 원정 경기에서는 그래도 좀 고전하는 면모가 있었기 때문에 뭐 쉽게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체력적으로 일단 우위가 있기 때문에 리버풀을 좀 괴롭힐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신동현 기자님, 작은 신 기자님이 봤을 때 레스터 시티는 <laughs> 어떤가요?
네. 일단 레스터 시티는 직전 경기에서 뉴캐슬 오 대 영으로 꺾었잖아요.
네.
그러면서 분위기만큼은 두 팀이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상승세 분위기는.
어.
그리고 순위도 일 위와 삼 위의 대결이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고, 지금의 모습은 지난 이천십오 십육 시즌 우승 이후로 최고조에 오른, 오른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핵심 선수들을 살펴보면 골키퍼에서 슈마이켈 골키퍼부터 수비에는 세융쿠,
음. 어, 이 선수 이름이 정말 논란이 많더라고요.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세윈지, 뭐 소윤추 뭐 이렇게
소융쿠,
네.
다양한데 혹시 그 대본에 그
<laughs>
네, 저 다 썼죠.
선수 이름 다 쓴 거 아니죠? 그 레스터 선수. 아, 역시 뭐 <laughs> 한번 읽어보시죠.
아. 어.
네.
네.
기대에 부응한 거 맞죠?
그럼요, 그럼요.
네네.
<laughs> 네, 세융쿠, 그리고 중원에는 은디디와 메디슨, 그리고 공격에는 최전방의 바디까지 공수 양면에서 리그에서 좀 최고의 모습을 보인 선수들이 즐비, 즐비해요.
음. 음.
그리고 역시 최고의 무기를 뽑으면 바디의 스피드와 골 결정력이 있기
아.
음.
때문에 선두 리버풀이지만 그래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좀 기대가 되는 게 이 두 팀 모두 지금 리그에서 최저 실점을 기록하고 있는 팀이거든요.
네.
네.
정말 수비가 강한 두 팀인데 결과 어떻게 될까요?
네.
<laughs>
일단 어, 쉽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왜냐면 어쨌든 리버풀이 우세하다는 거는 전력상으로 우세하다는 거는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런 변수들이 사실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저도 이제 찾아보면서 아, 이 낮은 적중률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일단 레스터 같은 경우는 지난 경기에 메디슨 선수가 없는데 오 대 영으로 승리했거든요. 그 정도로 선수층이 굉장히 넓어졌고 어떤 휴식 시간도 꽤 길기 때문에 리버풀을 상당히 괴롭힐 것으로 보고, 리버풀 같은 경우는 반다이크 선수와 마티프 선수가 굉장히 강한 수비 라인을 가지고 있고 말씀해주신 대로 수비 실점률이 상당히 그 낮잖아요.
음. 네. 어.
근데 수비 라인에 균열이 좀 생기기 시작했어요. 지난 경기 보면 셰필드전에서 클린시트를 기록하긴 했지만 셰필드를 제가 이제 여러 라운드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좀 해결사가 좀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경기에서도 사실 뭐 아드리안의 세이브도 있었지만 좀 공격수들이 좀 결정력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거든요.
아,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리버풀이 조금 더 행운의 그런 승리를 가져갔던 그 경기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그래서 저는 레스터에 아, 승리를 줘야 되나?
음.
이러다가 주저하게 만든 기록이 있었습니다.
어, 무슨 기록인가요?
이게 안필드 제가 작년에 가보기도 했지만 이게 진짜 다른 영국 경기장하고도 분위기가 달라요.
오.
물론 이제 리버풀이 잘 나가니까 더 그런 게 있겠지만 그 기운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선수들이 잘해줬기 때문이겠죠.
음. 그렇죠.
지금 리그, 그러니까 홈에서 보면은 십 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아유.
사십삼 경기 무패입니다. 삼십삼 승 십 무를 거두고 있고 마지막 패배는 이천십칠 년 사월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일 대 이로 패했을 때가 마지막이고요.
와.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패배는 단 두 번밖에 없습니다. 근데 하필이면은 스완지라든지 팰리스라든지 중하위권 팀들한테 덜미를 잡힌 게 흥미로웠습니다. 오히려 빅식스 팀 상대로는 무패를 기록을 했거든요.
음.
이천십칠 년 이후에. 그래서 이 레스터를 중하위권으로 분류해야 될지 빅식스라고 이게 어떤 팀을 이제 제치고 빅식스로 들어가야 될지 뭐 모르겠지만 이제 지금 잘하는 팀이잖아요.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아, 여러 가지를 고려해봤을 때 리버풀이 뭐 삼십팔 승 무패로 우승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미끄러질 것 같은데 저는 이번 경기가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음. 네.
해서 저는 일 대 일 무승부로 걸어봤습니다.
아. 일 대 일 무승부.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신동현 기자님이 이제 어떻게 예측을 해줄지 좀 궁금해요. 왜냐면은 명기 기자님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벌써 이렇게 부담감을 주시면서 <laughs> 시작하면 잘해, <laughs> 잘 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적중률은 낮으니까. <laughs>
네. <clears throat> 일단은 레스터가 많이 치고 올라왔지만 리버풀은 유럽 챔피언이잖아요. 그만큼 이미 완성된 팀이라고 보여줄 수 있고 주전들의 개인 기량에서도 리버풀이 한 수 앞서 있는데 뭐 세융쿠가 버틴 수비 라인은 마누라 라인이, 바디는 반다이크가 이게 충분히 응수, 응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제가 변수로 하나 뽑은 것은 클롭 감독의 그러니까 선수들의 동기부여하는 능력.
음.
저는 셰필드에서 고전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클롭 감독이 선수들에게 어떠한 주문을 넣고
어.
굉장히 중요한 경기 챔스, 챔스까지 겹쳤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경기를 치르는 만큼 강력한 주문을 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가 치르는 곳이 역시 안필드이기 때문에 리버풀의 승리의 무게감 더 더했고요.
음.
그래서 저는 삼 대 영 승리를 예상했고 레스터가 리버풀한테 앞설 수 있는 점은 EPL 출범 후 우승 횟수? 이 정도?
아.
그거밖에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삼 대 영으로 리버풀이 이기나요?
어, 지금은 더 리버풀이 <laughs> 우승에 가까운 팀이니까요.
<laughs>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안 겹치네요, 오늘은.
네.
아, 그러면은
저는 이제 레스터가 이길 것이다.
아, 이제는
아,
체력적인 부담 있어요.
포기하셨네요.
<laughs> 포기한 지 오래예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스널 응원할 때부터 전 포기했어요.
네. 그때 되게 신나게 응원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결과를 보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달라지시면은 곤란합니다.
<laughs>
네.
네, 저는 레스터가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리버풀을 상대로 그래도 조금 더 나은 경기를 보여주지 않을까.
음.
기회인 것 같아요, 레스터한테는.
음. 그러면 몇 대 몇 정도로?
세게, 세게 가시죠.
일 대 영은 너무, 너무 그냥 세게 갈게요.
네, 삼 대 영.
삼 대 이.
삼 대 이?
아유, 그거는 한 골 차인데.
아, 그래요? <laughs> 아, 저 기가 얇아요.
<laughs> 아, 제 말이 그렇게 소신 있게 가시죠.
그러면
네.
이 대 일.
이 대 일 레스터가 이긴다.
네. 네.
아, 그러면 리버풀이 첫 패배를 당한 일은 없겠네요.
그렇죠. 네?
아, 틀릴 거니까.
<laughs> 네네.
<laughs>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승부 예측 해봤는데요. 이번 주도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뭐 이번 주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주식회사 비엔에이치 코스메틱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의 피부를 지켜줄 화장품 세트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음.
지난주 어쨌든 승부 예측을 해주실 때 그래도 반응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니까요.
네.
걱정 사실 많이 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좀 이게 고가라는 거에 좀 영향을 받으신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게 뭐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한번 소개해 주세요.
진짜 좋아요.
네.
소개를 갑자기 이렇게 합니까? 일단은 성분이 상당히 좋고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성분이 진짜 좋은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네. <laughs>
저 같은 경우도 피부가 굉장히 좀 약해서 아무거나 못 바르거든요.
네. 음.
특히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거나 그런 날씨에는.
네. 음.
근데 이거는 성분이 좋아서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요즘 날이 좀 건조해지고 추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럴 때일수록 더 보습이 중요하거든요.
네네.
선크림도 중요하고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추첨을 통해서 한 분을 선정해서 드리고요. 상품은 아크웰 제품의 약산성 마이크로 클렌징 폼, 그리고 에이씨 리턴 토닝 패드가 공동으로 제공이 되고, 당첨자분의 성별에 따라 여성분은 유브이컷 내추럴 선 쿠션, 남성분은 유브이컷 워터프루프 선크림이 제공됩니다.
음.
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까 얘기한 것보다 제일 자신 있게 읽은 것 같아요, 이거를.
그러니까요. 준비하셨나 봐요.
어, 이거 회사에 중요한 거라서 <laughs> 달달 외워왔어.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도 기대해 볼게요.
네.
만약에 나오신다면. 자, 그럼 제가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과 레스터, 레스터와 리버풀의 경기를 예측해 주시면 됩니다. 스코어 적어주셔야 하고요. 참여 방법은 네이버 다음 등 포털 기사, 네이버 티비, 유튜브, 카카오 티비, 인스타그램, 또 페이스북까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댓글에 이메일 주소 꼭 남겨주시고요. 수정한 댓글은 이벤트, 이벤트 추첨에서 제외되니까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승부 스코어를 맞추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 상품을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